안녕하세요, 리틀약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. 자, 소개 좀 부탁, 어색한 거 하지 말고 소개 좀 부탁드려요. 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후르츠입니다.
후추는 또 뭐야? 응?
후르츠는 아무튼 제 닉네임이에요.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네.
네.
소개 좀, 네.
여러분 건강하시죠? 그건 아까 했잖아요.
끝이야?
네, 그 끝이에요.
자, 오늘은 하도 재미없다고 해가지고 제품 하나를 좀 이렇게 추천할까 해서 오메가3를 갖고 왔습니다. 근데 평소에 오메가3 고를 때 뭐부터 봐요?
포장 일단 부티나는 거요.
네. 또
<laughs> 그리고 뭐 또 숫자 막 그 합이 막 높은 게 좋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리고 좀 사람들 입소문 난 거 이런 걸 아무래도 찾게 되죠.
입소문 난 거.
약사님이 뭐 혹시 오메가에 대해서 더 알려주실 게 있으실까요? 고를 때? 우리가 특별히 더 자세하게 유념해서 볼 거.
자, 오메가3 고르는 법 제가 간단히 좀 알려드릴게요. 네, 좀 어색한 웃음 하지 말고 좀. <laughs> 네, 일단
자연스럽지 않았나요? <laughs> 네, 말씀해 주세요.
따져보셔야 될 게 원료사, 순도, 형태, 산패 위험도가 있느냐 등입니다. 일단 이 원료사는 유명 원료사를 쓴 제품들이 약간은 기본적으로 믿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유명 원료사에는 알래스카 오메가3, KD파마 쓴 거, 그다음에 노르딕 오메가3, 또 유럽의 크로다 원료를 쓴 거, LG생명과학의 뉴튼 같은 것도 있겠죠. 자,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순도가 높은 걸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순도?
네.
순도가 뭐예요? 진도 옆에 순도?
자, 순도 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 세 개의 제품은 전체 캡슐이 1200으로 동일한데 이 캡슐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은 다 다릅니다. 1200인데 1100, 또 800, 600. 자, 이렇게 따져보면 이 A 제품은 95% 정도의 원료 순도가 되고 B 제품은 70%, C 제품은 50%의 순도가 되는 겁니다.
음. 아.
또 그 다음 형태 보셔야 될 것들이 바로 형태입니다. 이 형태는 이왕이면은 이제 RTG 폼, 이 분자 형태에 따라 원래 TG, EE, RTG라는 형태가 있는데요. 이 TG 형태는 최고 함량이 약 30% 정도뿐이 안 되기 때문에 요즘은 거의 쓰진 않습니다.
음.
그리고 EE 형태는 이 에탄올 분자에 지방산을 막 이렇게 늘어뜨려 붙여가지고 함량을 높여놓은 건데요. 최근까지는 아무래도 이게 굉장히 많이 쓰였고요. 그렇지만 자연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소화 흡수 과정에서는 이 생체 이용률이 좀 낮습니다. 자, 마지막 RTG 형태는 이 EE 형태를 약간 효소 처리해서 천연 형태인 TG 형태로 다시 변환시킨 겁니다. 그러니까 이 EE 형태의 어떤 단점을 보완해서 더 좋은 형태가 된 거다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생체 이용률은 더 높게 됩니다.
잘 모르겠네요. 제가 이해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지만 RTG라는 게 좋다나 이런 얘기신 거죠?
그렇죠. 네, 그게 맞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실 게 바로 중금속과 산패도입니다. 아무리 사실 좋은 원료를 써도 이 제조 과정에서 잘 관리가 되지 않으면 쉽게 산패될 수 있는 게 바로 오메가3거든요.
산패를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죠?
그게 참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요.
네.
그래서 저희는 이 예전부터 누가 물어본 것도 사실 아닌데 제가 이제 중금속과 산패도 검사를 해왔습니다. 예.
누가 물어본 것도 아닌데.
아, 그럼.
아하!
자, 여러분들에게 물론 좋은 제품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도 그랬겠지만 내가 또 먹어야 되니까, 내 가족도 줘야 되니까.
꼼꼼하시다.
그래서 제가 스스로 꼭 지켜는 약속 중에 하나입니다. 오메가3 고르는 법 사실 더 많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원료, 순도, 형태, 산패도, 이건 어쨌든 판매자랑 회사의 어떤 책임이 있는 거는 거고, 그렇게 해서 어쨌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상담하고 싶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 달아드리니까 네이버 블로그에서 꼭 문의 주세요.